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어떤 수 x에 사를 더한 값은 x의 세 배보다 육만큼 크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뺐으니까 안 되지. 여기가 오른쪽이 삼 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썼어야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썼어. 그 다음 딸기 백사십 개를 열두 명에게 x개씩 나누어 주었더니 여덟 개가 남았다. 자, 이 얘기는 자, 원, 원래대로 쓰면 어떻게 되니? 자, 백이십 엑스 플러스 팔이 백사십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백사십에서 백사십에서 백이십 엑스를, 아니, 십이 엑스를 뺀 게 바로 팔이 돼야 되는 건데 백사십에서 십이 엑스를 백사십 마이너스 십이 엑스 하면 마이너스 팔이 아니라 여덟 개가 남았으니까 플러스 팔이 돼야 되는 거지. 그 다음 백 그램의 엑스원인 삼, 삼겹살 오백 그램의 가격은 만 이천오백 원이다. 자, 백 그램의 엑스원이니까 오백 그램은 뭐가 되니? 오 엑스가 되는 거지. 백 그램의 x면 오백은 너를 곱하기 오 했으니까 너도 오 곱하기 오니까 오백은 오 엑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식을 쓰면 오 엑스는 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아니, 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써야 되는데 오백 엑스라고 했으니까 너도 아니고, 그 다음 가로의 길이 x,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육 센티미터 길다. 그럼 가로가 x면 세로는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육이 되는 거지. 따라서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두 배의 가로 더하기 세로, 이게 삼십이라는 얘기고, 풀어서 쓰면 사 엑스 플러스 이, 육, 십이는 삼십이여야 되는데 이렇게 썼으니까 또 틀렸지. 그 다음 오 번 답은 뭐 나머지 다 틀리니까 오 번인데 보자. 시속 엑스 킬로미터로 이십 킬로미터 걸어갔을 때 걸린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이다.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지. 속력분의 거리 x분의 이십은 한 시간 삼십 분을 선생님이 뭐라고? 속력 시속이니까 한 시간 삼십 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이분의 삼 시간이 되는 거지. 자, 한 시간 삼십 분을 시간으로 바꾸는 방법은 너는 일과 일은 그대로 두고 삼십 분을 뭐야? 육십 분의 삼십 이렇게 바꾸면 시간이 된다고 얘기했지. 약분하면 이게 약분하면 일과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삼 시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분이 시간으로 가려면 나누기 육십을 해주면 되는 거. 그래서 답은 오 번. 다음 방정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삼인 것은, 자, x에다 삼을 대입을 해도 되고 방정식을 그냥 풀어버려도 되는 거지. 이제 우리가 이 문제 나오면 대입하지 말고 그냥 풀자. 여기 x는 뭐야? x는 이가 되지. 이거 넘어가서 여기는 이엑스는 육, x는 하면 삼. 너도 아니네. 여기는 x 이항하면 이엑스는 사 넘어가면 오, 여기도 x는 이분의 오가 돼서 너도 아니고, 여기 넘어가면 이엑스는 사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x는 마이너스 이여서 아니고, 얘는 또 넘어가면 사 엑스는 칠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x는 마이너스 삼 나왔네 다. 자, 방법은 x를 다 넣어서 대입해도 되지만 이제 이 문제를 풀 정도 실력이 되면 우리가 방정식을 잘 풀 수 있을 테니까 아예 방정식을 풀어버리자. 그 다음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것은 내가 이거 뭐라 그랬니? 항등식이라고 그랬지. 자, 항등식을 찾는 방법. 항등식 찾기, 찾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는 식을 다 정리했을 때 오른쪽 식하고 오른쪽하고 왼쪽이 같거나, 두 번째는 다 정리해서 x항은 왼쪽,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보냈을 때 영 엑스는 영 꼴로 정리가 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로 상수항을 찾는 거야. 그럼 자, 여기 봐. 오른쪽하고 왼쪽의 식이 같니? 너는 같지만 여기가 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이니까 너는 항등식이 아니지. 여긴 누가 봐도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다르지? 아니지. 자, 이럴 때는 괄호를 풀어야 돼. 괄호를 풀면 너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야. 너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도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같니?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같지 않지. 그래서 너도 아니야. 그 다음 여기도 가로를 풀면 오엑스 너는 마이너스 십. 어? 얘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오엑스, 오엑스 같네. 너가 항등식이네. 너도 풀어보면 너는 팔 엑스 마이너스 사. 팔 엑스는 같지만 마이너스 이가 여기 마이너스 하니까 너도 안 같아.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 우리 이 문제는 뭘로 풀었어? 요걸로 풀었다. 요걸로. 그치? 이게 안 될 때는 얘도 풀 수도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일 번 누가 봐도 이거는 양변에 모아주면 돼. 여기는 요 양변에 양변에 플러스 삼을 해주면 A는 B가 나오는 아주 쉬운 식이었지. 그러니까 일 번은 우선 옳고, 그 다음 자, 여기는 양변에 A 마이너스 사를, 그러니까 양변에 이 식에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한 거네. 그럼 식을 써보면 A 마이너스 사는 이 비 마이너스 사 요렇게 풀려야 되거든. 근데 여기는 풀어봤더니 너는 이 비 플러스 사가 된 거잖아. 여기는 분명히 이 비 마이너스 사야 되는데 너는 이 비 플러스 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번은 답이 아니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삼 번은 자, 삼 에이는 십오 비. 자, 얘네가 분모로 이렇게 같다라는 말은 나누어줬다라는 거지. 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로 나누어줬다는 얘기야. 그럼 얘에다가 나누기 뭐 양변을 나누기 십오를 해주는 거거든. 그럼 삼 에이 나누기 십오는 십오분의 삼 에이니까 약분하면 자, 십오분의 삼 에이 십오분의 오 비잖아. 그럼 이거 약분하면 뭐가 되니 너는? 오분의 A는 삼분의 B가 되는데 거꾸로 썼으니까 너도 X가 되는 거지. 이거 조심. 그 다음 에이씨가 비씨이면 A는 B이다. 이거 선생님이 엄청나게, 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풀이를 한번 써줄게. A는 B이면 에이씨는 비씨이다는 무조건 이거는 뭐 무조건 옳거든. 근데 이거 이렇게 썼어. 에이씨는 비씨이면 A는 B이다. 이건 무조건 틀려. 왜 그러냐면 반예, 왜 얘가 옳지 않은 예를 해주면 봐봐. A는 이, B는 오, C는 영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에이씨는 뭐야? 영이고 비씨는 비씨도 영이지. 그러니까 에이씨는 비씨는 맞지. 그거이면 A랑 B가 같니? A는 이, 얘는 오였는데 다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C가 영일 때에는 이 등식이 성립 안 해. 그러면 너를 맞는 식으로 바꾸고 싶어. 이렇게. 그럼 너의 반드시 단 C는 영이 아니다. 이게 C가 영일 때만 아니면 되거든. 이게 들어가면 맞아. 하지만 그거 없이 이건 틀려. 근데 또 A는 B면 얘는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 번 문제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된다? C가 영이 아니다라는 단 조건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답은 당연히 답은 뭐겠니? 오 번이 되겠네. 자, 오 번 만나보자. 자, 여기가 어, A 플러스 사가 됐다라는 말은 사 번 같은 식은 첫 번째 뭐 한 거야? 양변에 곱하기 사를 하고 양변에 곱하기 사를 하고 그 다음 더하기 사를 한 거야. 순서대로 가면 곱하기 사를 하면 A는 사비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사를 하면 A 플러스 사는 음, B, 사비 플러스 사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도 볼까? 사비 플러스 사 됐네. 맞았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 그리고 선생님 사 번은 여기 설명해 놓은 것 좀 꼭 잊지 말고. 다음 중 이 항을 바르게 한 것은, 자, 너는 두고 오가 건너갔는데 플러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는데 플러스라서 틀리고, 그냥 요 x가 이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x여야 되는데 플러스 x니까 틀리고, 플러스 됐고 답은 나왔네. 삼 번. 그 다음에 여기는 이 항은 너네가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안 할게. 그 다음 다음 중 일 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자, 일 차 방정식 찾는 방법.
일 번. 자, 항을 다 정리했을 때에 ax 플러스 b는 영 꼴로 정리했을 때 누구만 영이 아니면 되냐면 a만, x의 계수인 a만 영이 아니요. 아니면 일 차 방정식이야. 그 다음 이 번은 조금 쉬운 방법으로 가자면 ax 플러스 b는 cx 플러스 d라고 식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a하고 c만 같지 않으면, x의 계수가 같지 않으면 너도 이거이면 여기도 일 차 방정식이야. 알겠니? 자, 이거 기억하자. 그럼 요거대로 보면 잘 봐봐. 음, 이거는 딱 정리해도 뭐야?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자, 뭐야? x의 계수 있으니까 일 차 방정식 맞아. 여기는 어 이거는 이 번 갖고 풀면 일, 그 x의 계수가 너는 마이너스 일, 너는 플러스 일이야. 같지 않네? 일 차 방정식 맞아. 그 다음 여기는 조심해야 되지. x제곱은 사라지니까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 엑스는 영이잖아. 그럼 x의 계수가 영만 아니면 된다 그랬으니까 너도 일 차 방정식이 맞아. 그 다음 여기 전개하면 이 엑스 플러스 육은 사 마이너스 x. 어, 여기 x 계수 이 번으로 보면 x 계수가 다르지? 일 차 방정식 맞아. 그 다음 여기도 오 엑스 마이너스 오고 너는 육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인데 정리하면 여기는 오 엑스 플러스 일. 자, x 계수 잘 봐. 너는 오, 너도 오잖아. 내가 두 개이면 일 차 방정식이면 너랑 너랑 같아버리면 너는 일 차 방정식이 일 차 방정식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답은 몇 번? 육 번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